오빠야가 지금 나 기다리고 있는.
아, 너, 저 여자분이 뭐, 어, 뭐라 하던데?
잘 친다 했는데 미옥 언니 친구래. 되게 수더됐구나 지민이가. 타임 걸은 거 아니야? 에헤이. 어, 어디였지?
그, 그 스매싱 그대로 나오네.
봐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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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근데 키가 크다.
어.
내가 많이 작을라나?
길다. 받아주니까 지금 저 정도지.
그러니까 타임 걸었나 봐요. 그래서 그냥 다시 놓는 거예요.
친구라는데?
친구 친구.
아, 지금 운동, 누구?
군인이다.
그래, 아, 나는 운동했다고 들었는데.
군인이라고? 아니야.
군인이야, 군인?
원주 원주.
아닌데.
미옥 언니한테 공격. <laughs>
아하.
어?
그런 거 아니야?
또 되고 있지.
에.
어예, 이제. 춘자야, 롱 안 돼, 롱 안 돼. 춘자야, 롱 안 돼.
셋이야 셋.
그렇지. 롱 절대 안 돼. 그렇지. 됐어.
저 티는 뭔데? 루 뭔데? 저 티는 메이크업 뭔데?
라이더야, 라이더.
아, 소문 다 났는데. 어?
미안해.
거기에 관희 형이 일단 일, 일, <laughs> 어? 선방주자고 그러면서.
아, 잠시만.
어?
다 해머이.
라이다가 아니고 아이다 카던데.
아이.
아, 영 아이다 카던데. 아이고, 오빠.
됐다, 됐다, 됐다. 내려봐. 아!
뭐라 맡겨 뭐라 그러면서. 그러는 것도 뭐 얻으려고 지금 뭐라 하고
삼 번 코트 십육 번 경기 주셔야 돼요.
뭐 어차피
삼 번 코트 해솔 김민석 이병욱 옥동
군인, 군인처럼 생겼네, 진짜. 절실하는데.
어?
사십오 에이. 내가 있는 건 사십 에이.
아.
우리는 사십 에이, 저긴 사십오 에이.
넌 사십오 에
오래됐네.
에,
보다 진짜
시원하다 그래.
야!
그걸 돈 줘야지, 씨, 언니야. 건희 형이 투엑스 라디티 어디 갔어?
아!
신영훈 일 번 코트
아, 내준다 했어.
아.
내준다 해놓고 딴 사람 주면 안 된대.
정신,
게임 번호 십육 번으로 좀 바꿔주세요.
투엑스 라지 니 맞나?
십육 번.
당연히 내가 맞지.
야, 옆에 있으면
언니는 알겠는데 저분의 이름을 몰라.
저가 유, 은지, 은, 옛날에 은지 파트너였어.
뭐지?
윤은지 파트너. 아, 그거 그렇게 오래됐어요?
이 번 코트 게임 번호 십사 번 좀 주세요. 삼 번 코트
아우!
해솔 김민석 이 번호 십육 번에 가주세요.
많이 나오는 거 찍으면 좀 그 시기 하지 않나?
반성, 반성하라고.
오빠, 어? 어? 반성하라고? <laughs>
음. 아, 그래도 잘하는 거라.
뭘 자...
잘하고 있네, 지금. 열심히.
포스가 느껴지지 않나?
멋있진 않아요.
몸에, 몸에 대한 포스가 느껴지.
어?
멋있진 않아요.
시커멓잖아.
멋있진 않아.
피부가 시커매. 춘자만큼 시커멓잖아, 봐.
춘자가 더 시커먼데.
군인 아닌 사람이 더 시끄러운데. 어?
어.
어? 어쩌면 좋노?
자, 됐어. 뛰어! 한 번 더! 죽여! 아우, 랠리가.
녹음 다 들어가는데.
들어갔고, 여기 녹음 다 됐다, 이제 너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씻어 나오고 뭐.
저 녹음 다 들어가.
씻어 나오고 뭐.
뭐 관이형도 한국 사람처럼 생기지 않았어. 저 필리핀 사람.
헐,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이야, 이번엔 좋았어. 뛰어!
어, 터졌다.
라이브 들어갔네.
오 점만. 오 점만 더 내자, 오 점만.
유림이 들어갔었어?
찾아가자.
유림 들어갔는데 못 봤어.
아니, 요림이 그거 어.
동기.
나 커피 먹어야지.
맞나? 지금 전화번호 없는데.
엄마, 내 자리야.
못 왔어요.
가만히 있어.
아, 선생님한테 진짜로 꼭 들고 가라
아침에 앉아가. 아침에 앉아가.
안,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야
후회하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돼.
할 수 있을 것 같지? 우리 애기가 좋아요.
라이.
정정은 언니. 은연 언니 어디 갔노?
은연 언니 졌네. 저 심판 딴 사람 한다, 이번에.
그러면 저 아이란 말이가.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그래서 은연이 계속 서 있는 거잖아.
걔 누구야, 근데? 그러니까 이겨가지고, 아니, 걔는 다른 사람 아니라니까. 은영 씨, 은영 씨, 저 뒤에.
정미야!
삼 점 더 내자, 삼 점.
미친.
에라이.